네, 바로 이 방입니다. 이게 끝이야 라고 하겠지만 네, 맞습니다. 이게 끝입니다. 저도 이 방을 보여드리면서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시청자분들은 어이가 더 없을 것 같네요. 근데 이렇게 작은데 웃긴 게 보면 또 옵션은 다 있습니다. 여기 세탁기랑 그다음 뭐 인덕션, 그다음 싱크대 이렇게 있고요. 뭐 수납 공간도 이렇게 위쪽에 있고, 냉장고, 그다음에 에어컨, 그다음에 옷장도 예, 이렇게 있긴 합니다. 참 할 말이 없긴 하네요. 예. 이 방을 보니 문득 떠오르는 게 있는데, 그 찜질방에 가면 그 일 인용 수면동굴이라고 해야 되나? 알고 계시죠? 그게 생각이 나네요. 네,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화장실인데 세면대는 없지만 뭐 양변기 이렇게 있네요. 네. 그리고 이 방이 심지어 얼만지 말씀드리면 놀라실 건데, 역세권이긴 합니다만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랑 관리비까지 사십일만 원입니다. 제가 이거 지금 찍으면서 왔다 갔다 하기도 좀 그렇네요. 공간이 너무 없어가지고. 뭐 모든 사십만 원대 방들이 이러진 않고요. 이런 방도 사십만 원대 받고 있는 걸 알려드리고자 하는 거니 참고만 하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